이쪽 훈련소 데려다주고.
너무 좋은 친구다.
그래, 그래.
네, 그랬었어요.
그냥 친구.
네, 단체로 이제 다 마중을 가고.
아, 단체로.
네.
민경 씨는요?
저는 그냥 닭갈비 먹으러 한번 왔었어요.
예.
가족들하고.
아, 그렇구나.
누구랑? 가족이랑?
가족이랑.
아빠랑.
에이.
<laughs>
아니, 근데 우리 해리 씨도 그때 이제 친구 데려다주고 오는 길에 닭갈비 먹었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먹었어요.
닭갈비하고 막국수를 안 먹.
막국수! 막국수 좋아해요.
흥분해, 막. <laughs> 이게 조건반사죠? 예.
어제 하셨나요? 예.
이분이 위험한 발언하시네요.
뭐가요?
예?
<laughs> 제가 뭐가요?
네.
예. 아무튼 춘천에 오면 좋은 점들이 참 많아요.
아, 맞아요.
그리고 요즘 특히 서울에서 오는 시간이 가까워져서 여러 군데서 오기가 참 편한 도시가 됐지요.
네. 아마 그 열차도 새로 생겼죠?
지하철도 오잖아요.
예, 예, 예.
예, 지하철도 오죠.
아, 진짜요?
예, 예, 지하철로도 와요.
예. 완전히.
예, 예.
지하철로 춘천 올 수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우와.
예. <laughs> 그럴 수 있죠.
신기해요.
예.
안보만 보다가. <laughs> 예, 안보만 보다가.
혹시 틴탑은 이렇게 따로 항상 같이 움직이지만 따로 뭐 이렇게 여자친구와 데이트 해도 되나요? 안 되나요? 소속사에서 못하게 하나요?
네, 저희는
아직 애기들이에요.
예. 얘네들이 더해요. 요즘은. 애들이 더해요, 요즘은요.
아이고. 우리 틴탑 향수 뿌리지 마. 자, 한번 들어볼까요?
네. 누나들의 로망 노래죠.
아, 정말. 우리 틴탑 파이팅!
파이팅! 아, 틴탑도 정.
파이팅!